자, 안녕하세요. 떠먹는 주식의 정코치입니다. 오늘은 전세계 1위 K원전 선두기업 그냥 무지성으로 사세요. 단숨에 오를 겁니다. 라는 주제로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다 아는 이 현대건설입니다. 이 글로벌 원전 건설의 이 선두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UAE 바라카 원전 완공으로 이 시공 실적 계속해서 입증 중에 있고요. SMR, 이 대형 원전 이 글로벌 파트너십 계속해서 글로벌적으로 확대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의 이 웨스팅하우스와 협력 통한 이 미국 시장 진출 계속해서 모색 중에 있습니다. 최근 기사 보시면은 이제 현대건설 트럼프의 이제 최애 K 원전, 트럼프가 계속해서 원전 관련 이슈들을 몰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현대건설도 당연히 관심, 주목을 받고 있는 거고, 웨스팅하우스가 이제 슬로바키아에서 계약 체결을 앞두고 있는데 추가적인 파이프라인을 확보할 것으로 전망된다라는 기사 내용인데, 이미 웨스팅하우스와 협력을 통해서 미국 시장 진출을 모색하고 있어요, 현대건설. 그렇기 때문에 수혜 기대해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현대건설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건설 차트 보시면은 2023년 12월부터 2025년 1월 달까지는 사실상 변동이 거의 없었어요. 변동이 거의 없었고, 이제 2025년 올 상반기부터 미친 듯이 올라줬습니다. 그래서 2025년 상반기부터 사실 이 원전에 대한 이슈는 조선업보다는 조금 더 빨리 터지기 시작했죠. 뭐 원전 해체와 관련된 이슈도 있었고, 뭐 SMR 관련된 이슈도 굉장히 많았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대장주인 현대건설은 점진적으로 계속해서 저점 높여가면서 꾸준한 우상향 해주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6월 달에 신고점 85,100원 찍어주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이후에 역시 고점 찍었으니까 밑으로도 내려가야죠. 고점 찍고 조정받으면서 내려오기는 했지만 계속해서 이 6만원 부근에서 지지받으면서 버텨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59,600원으로 약 1% 정도 하락 중에 있지만 지지선을 아직 완벽하게 깨고 내려간 건 아니기 때문에 다시 6만원 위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볼린저 밴드도 한번 보시면은 볼린저 밴드 미들 밴드에서 계속해서 아래쪽에 있긴 하지만 중간에 한번 이렇게 다시 뚫어주는 모습도 있고, 어찌됐건 상승에 대한 힘은 아직까지 갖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매집 상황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집 상황 한번 보면은 이제 이 금융투자 쪽에서는 많이 다 매집을 하고 있지만 기관 쪽에서는 지금 다 던지고 있습니다. 투자 신탁, 연기금, 사모펀드 다 털고 있는데, 어찌됐건 얘네는 이제 2025년 초부터 미친듯이 오를 때 매집을 한 애들일 거고, 혹은 그 이전부터 계속해서 매수를 한 애들일 텐데, 지금 당연히 조정받고 내려가고 있으니까 얘네도 손절 라인 잡고서 계속해서 털어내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도 투자기관 쪽에서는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기관들이 다 던지고 있을 때 개미들은 미친듯이 사고 있다는 거, 그래서 계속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6만원 이 지지선 계속해서 지켜주고 있는 개미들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원전 관련 이슈는 올해 초부터 계속됐지만 슈퍼사이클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규모가 워낙 큰 이슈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단순히 이게 약발이 떨어져서 내려갔다라고 보시기에는 조금 아쉽고, 지금 오히려 조정 기회를 저점으로 생각하고 싸게 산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주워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 국내외 증시에서 다시 주목받는 섹터가 있죠. 바로 2차전지입니다. 그동안 주가가 지지부진했던 가장 큰 이유는 이 리튬 가격 하락이었습니다. 겉으로 보면은 원재료가 싸지니까 이 배터리 회사에 유리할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 이미 보유한 재고 가치가 떨어지면서 이 재고 평가 손실이 발생을 했고, 이 고객들 역시 가격이 더 내려갈 거라고 기대를 하면서 이 발주를 미루다 보니까 출하량과 매출이 줄어드는 악순환이 이어졌습니다. 이 때문에 최근까지 업계 전반의 실적이 부진했고 주가 역시 힘을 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을 바꾼 결정적인 사건이 있죠. 세계 최대 배터리 기업인 중국 CATL이 자국 장시성 젠사 광산을 최소 3개월 이상 멈추기로 했습니다. 이 광산은 전세계 리튬 생산량의 약 3%를 차지하는데 가동 중단 소식이 전해지자 중국 광저우 선물시장에서 이 탄산 리튬 가격이 하루 만에 9% 넘게 급등했습니다. 리튬 가격이 오르면 단순히 원가가 오르는 게 아니라 그동안 쌓였던 재고 손실이 줄고 오히려 손실을 만회할 기회가 생기는 거죠. 게다가 지금의 저가 매수 막차 라는 인식이 퍼지면서 이 주문과 출하량이 살아나고 이 매출과 수익성이 회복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특히 중국이 리튬 정제와 소재 생산을 독점하다시피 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공급이 줄면 가격이 빠르게 오르는 현상이 더 쉽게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결국에 이번 반등의 배경은 크게 세 가지로 정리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CATL 광산 가동 중단에 따른 리튬 가격 반등, 둘째 AI 확산으로 인한 에너지 저장 장치 ESS 수요 폭발, 셋째 국내 주요 소재 기업들의 실적 회복세. 이 세 가지 요인이 동시에 작용을 하면서 국내 2차전지 섹터는 다시 상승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시장 상황까지 정리해 드렸습니다. 아마 시청자분들께서도 느끼시겠지만 여기서 다 말씀드릴 수 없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해요. 이 모든 전략과 매집 종목을 공개적으로 다 풀어버리면 이 시장에 그대로 노출돼서 힘이 빠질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는 조금 다르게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이거 사세요 라는 한 줄짜리 추천이 아니라 왜 이 종목을 매집을 하는지, 어디서 사고 어디에 팔 건지 그 기준과 대응 방법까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기본기부터 다시 잡아드리는 이 주식 기초교육, 매일 아침과 장중에 실시간으로 제공되는 시황 브리핑, 그리고 외부에 절대 공개하지 않는 이 히든 종목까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처럼 시장 변동성이 큰 상황에서 혼자 매매하다 보면 수익은커녕 손실만 쌓이는 경우가 많으실 겁니다. 타이밍을 자꾸 놓치고 종목 선택에서 매번 고민이 된다면은 이제는 혼자 끙끙대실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와 함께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이 힘든 국면에 계셨던 분들도 상담을 통해서 이 포트폴리오를 재정비하고 꾸준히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참여하신 분들 중 이 상당수가 월평균 300% 이상의 성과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 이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둔 저희 정보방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바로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비용은 전혀 없고요. 100% 무료입니다. 여러분이 성공을 하셔야 저희도 오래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근거 있는 전략, 실시간 상담, 기초 교육부터 히든 종목까지 저희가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책임지고 안내해 드리겠습니다.